꼬막눈도 자연스럽게 데일리로 눈 커지는 애교살 메이크업 알려줄게. 나도 한 꼬막눈 하는데 말이야. 이런 눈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커졌지? 애교살은 피부톤에 맞는 걸 쓰는 게 좋은데 나는 뉴트럴 쿨톤이야. 웜톤은 위에 거, 쿨톤은 밑에 거를 쓰는 게 좋아. 색깔 차이는 한 요 정도? 왼쪽에는 쿨톤, 오른쪽에는 웜톤으로 화장을 해볼게. 이건 한 번 펌핑으로 한 번에 쓸 양만큼만 나와서 쓰기 아주 편해. 코, 입, 눈, 온갖 데 하이라이팅 주기도 좋다. 엄청 쉽게 알려줄게. 따라오라고. 눈 두덩이에 약간 내 살이 탄 것 같은 색을 전체적으로 깔아주면 돼. 눈이 좀 더 확장됐으면 하는 부위에 깔아주는 거야. 경력은 전했으니까 눈을 틔어줘야 되겠지? 누디톤으로 약간 눈이랑 떨어져서 살짝씩 그어주고 애교살 부분은 눈동자 밑에서 뒷부분을 쓱 그어주면 돼. 아이라인은 최대한 힘 빼서 좀 떨어져서 그려주고 언더 속눈썹도 그려주면 눈 더 커 보여. 꼬리를 그릴 때는 눈동자 끝이 아니라 내가 연장하는 부분까지를 쓱 그려주는 게 더 좋아. 다시 누디톤으로 가로로 쭉쭉 길게 빼주는 거야. 좀 진해 보이는 것 같지? 티도 안 날 거야. 갈색으로 가운데 부분만 음영을 한 번 더 주고 이제 볼륨의 쉬머 글리터로 애교살 만들어주면 끝나. 참고로 피부톤이랑 맞는 거 사면 하이라이트 효과로도 쓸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은데 이건 대용량이라 더 가성비가 좋더라. 컨트롤 쉬운 탄력 브러쉬라 언더에 쓰기 편해. 덧발라도 뭉치 없이 촉촉하게 예쁘게 발라줬지. 데일리로도 좀 좋지 않아? 빠르게 픽싱되는 데다가 펄라인도 없어서 나 눈시림 많은 편인데도 쓰기 아주 좋아. 플릭하는 게 독특해서 사용해봤는데 펜타의 글리터 대비 8배 용량인데다가 에어리스 용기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쓸 수 있고 온갖 데 사용하기 좋은 multi-use glitter로.